자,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들고 있는데요. 첫 번째 동화 콘서트를 오신 분이라면 아마 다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알라딘 공주가 되었다가 또 해리포터가 되었다가 그런 코너가 있었죠. 누가 봐도 아주 예쁘고 당신 Tell me that you love me, you can't understand and you never mind. 뭔지 아시죠? 바로 이쪽 저쪽 랜덤 의상 맞습니다. 네. 자, 이 코너는요, 양쪽에 있는 의상 중에 여러분이 추천해 주시는 것에 따라서, 저는 앞에만 보고 있어서 몰라요. 제가 의상을 선택한 후에 무대에 바로 그 의상을 입고 올라오게 되는 그런 코너입니다. 그래서 항상 결과를 보면 어... 별로예요. <laughs> 이상한 옷들만 골라주세요. 근데 아니 어제 진짜 다, 다 한쪽으로 다, 다 모여서 했는데 어제 치마를 고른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자, 저는 여기가 아니야, 여기! <laughs> 자, 골랐습니다. 네. 왕세자 정동원 보고 싶으시죠? 자, 오늘만은 제발 좀 잘 좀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저희 안무쌤들께서 도와주실 텐데요. 안무쌤들 나와주세요. 첫 번째 의상 주세요. 잠깐만, 전부 다 여기 하고 있는데 이쪽 누님은 이쪽을 고르고 있거든요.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요거 안 되고 요거 된다. 아니 아니 여기 여기 계신 누님이 그래요. 두 번째 두 번째 누님. 이 많은 사람들이 스파인가 아니면 이 두 번째 누님이 스파인가? 아니 다 여기 하고 있는데 계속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하나 둘 셋. 어, 가만히 앉아 계시던 형님분들도 여기라고. 네. 자, 형님분들만 듣겠습니다. 여기. 네. 어, 아니 진짜. 두 번째 누님이 되게 수상하거든요. 여기 하고 있어서 전 여기 할게요. <laughs> 자, 뭐 근데 저는 포기했어요. 이미 여러분이 골라주는 게 진짜 이상한 것만 골라줘서. 네. 자, 세 번째 의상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니 다 봐봐, 다 여기만 하는 게 이상하다니까 지금. 아까부터 계속 여기만 하고 있어요.
어, 다 여기야? 아, 이거 진짜 이상해. 지금 짜고 하는 것 같아, 같이. 막, 막 나 이상한 거 입히려고 짜고 믿으라고요. 더 크게 시작! 싫은데 <laughs> 여기. 네, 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고른 거니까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세자. 앞으로 우총이만을 믿겠습니다. 어리게 보지 말아요. 어리숙하지 않아요. 착각 붙들어 매세요. 착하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서 낫지 않아요. 나 어렵고 어리가 않아요. 책을 배워도 다 못 배우는 게 인생. 기억할게요. 나도 당신께 정해봐도 될까요? 우리 절대로 젊은 생각지 한숨 쉬는 만큼 웃으며 잠시 새끼 세상을 꿈만 날 보지 말아요. 꿈만 날 보지 말아요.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박수!
오빠 한번 믿어봐. 너만 바라보리라. 평생토록 내가 안아줄게. 너를 사랑해도 너를 사랑해도 너를 택하고 너를 위해 살리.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하루 온종일 우리 공정의 생각뿐 가슴이 콩닥콩닥콩닥
사랑을 콩닥콩닥콩닥. 자기야 날 봐, 어딜 봐 날 봐. 내 정열을 그대에게 다 바치리. 날 봐 날 봐 웃음, 날 봐 날 봐 웃음, 날 봐 날 봐 지금 당장 날 봐요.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